2025년 12월 5일 해외 언론이 바라본 한국의 현재를 정리해드립니다. 오늘 하루 동안 로이터가 집중적으로 다룬 한국 뉴스만 봐도 한국이 기술 안보 산업 전략의 결절점에 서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1. 암 한국의 칩 설계센터 구축. 첫 번째 뉴스입니다. 영국 일본계 반도체 설계 기업 암홀딩스가 한국의 칩 설계센터를 세울 계획인 로이터 보도가 나왔습니다. 암은 세계 스마트폰 칩의 90% 이상이 사용하는 ARM 아키텍처를 만든 회사죠. 이 회사가 한국에 직접 들어와 약 1,400명의 칩 설계 전문가를 양성하는 프로그램까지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해외 언론의 관점은 이렇습니다. 한국이 메모리 강국을 넘어서 칩 설계 팹리스 생태계를 본격적으로 키우려는 국가 전략의 신호라는 점, 그리고 암의 투자는 한국 반도체 산업의 체질 자체를 바꾸는 변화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로이터는 이번 투자가 한국 정부의 반도체 육성 전략과 맞물려 미국, 중국, 대만과의 기술 경쟁 구도가 한층 복잡해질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2. LG 일렉트로닉스 마이크로소프트 AI 데이터센터 협력. 두 번째 뉴스는 AI 인프라입니다. 로이터는 오늘 LG전자가 마이크로소프트 및 계열사들과 AI 기반 데이터센터 협력을 추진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냉각 시스템, 에너지 저장 장치, 고효율 전력 관리 등 미래형 데이터센터 기술을 함께 개발하는 내용이 언급됐습니다. 해외 언론은 이 움직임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한국이 AI 모델 개발 경쟁뿐 아니라 그 AI를 실제로 돌릴 인프라 경쟁에서도 미국, 유럽과 어깨를 나란히 하려는 흐름이 뚜렷해졌다. 즉 단순한 기업 협력이 아니라 한국의 AI 기반 산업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신호라는 겁니다. 3. 핵추진 잠수함 개발 동아시아 안보판 흔들다. 세 번째 뉴스는 안보 분야입니다. 로이터는 오늘 한국이 추진 중인 핵추진 잠수함 개발 계획을 크게 다뤘습니다. 해외 시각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북한의 SLBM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이 보다 장기적 전략적 억지력 확보를 추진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 움직임이 중국, 일본, 호주가 모두 영향을 받는 아시아 수준 군비 경쟁을 촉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로이터는 이번 계획을 한국이 전통적인 방어국가를 넘어 해양 전략국가로 진입하려는 신호라고 평가했습니다. 경제, 기술, 안보가 분리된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이 뉴스는 그 변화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 밖에 일본과 싱가포르 경제지에서는 한국 주요 기업 CEO의 AI 산업은 버블이 아니지만 주가가 너무 빠르게 올랐다의 발언을 보도하며 한국 증시 변동성을 경고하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지금까지 뇌피셜의 오늘 외신은 이었습니다. 구독하시고 최신 정보를 만나보세요.